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으로 항상 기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과부와 재판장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교훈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번 주 D6 본문 중에서 항상 기도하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과 비슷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비유를 통해서 항상 기도하라는 의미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눠보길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앞부분인 누가복음 17장에서는 종말론적인 가르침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에 이어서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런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의 핵심은 1절의 내용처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을 강조하는 동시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즉 종말론적인 배경을 동시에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가져야 하는 항상 기도하라 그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1절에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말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낙심하다라고 하는 말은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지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현실적인 어떤 시련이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항상 기도하다라고 하는 말은 장시간 동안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바가 선하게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끈질기게 기도해야 된다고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다라는 말의 원어를 보면 밑바닥을 알 수 없는 심연이라는 뜻으로 풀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정말 견디기 어려워서 낙심만 밀려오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의 상황에 이를 때에도 끊임없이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여기서 기도하다라고 하는 말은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기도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고 하는 기도를 나타낼 때 쓰는 단어를 사용한 것으로 봐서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항상 기도하다 라는 의미는 시간적으로 계속해서 기도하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를 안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또 기도를 하고 있음에도 신앙생활을 잘 해보려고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을 만나서 낙심밖에 없고 또 정말 견디기 힘든 그런 상황들을 만날 때에도 나 자신이 필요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끝까지 끈질기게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름 신앙생활을 잘해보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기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견디기 힘든 상황들을 만나고 어려운 상황들을 만났다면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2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1절에서 본 것처럼 왜 낙심하지 않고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여기서 나오는 재판관은 사람을 공경하는 마음이 조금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저 자기 권위만 믿고 억울한 사람들의 말도 묵인하고 그런 불의한 일을 저지르는 재판관이었습니다. 특히 이 사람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가부장적인 상황에서 과부, 즉 정말 소외된 계층의 사람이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공의로운 재판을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재판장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재판장은 스스로 자신을 번거롭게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 말을 원어를 통해서 직역해보면 나를 귀찮게 만들고 나를 고생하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들다 라고 풀어서 얘기할 수 있는데, 즉 이 재판관은 그 과부의 호소를 듣지도 않았지만 거절할 수가 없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자꾸 자기를 귀찮게 하고 근심하게 만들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이 재판장이라는 위치 때문에 그것을 거절했을 때 사람들로부터의 악평도 부담스러웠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재판장은 자기 자신의 안위와 유익 때문에 그 간청을 들어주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신의 유익이 아닌 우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간청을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7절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간청의 기도를 실천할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원한을 풀어주시고 오래 참지 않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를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8절의 부분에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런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믿음을 뜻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실천적인 믿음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봤던 이 여인이 어떤 곤경에 처했을지라도 또 어떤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간구했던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인자가 올 때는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원한을 풀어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면서도 기도조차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일종의 예언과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즉, 응답이 있을 때까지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실천의 믿음을 지킬 자가 얼마나 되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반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마지막 중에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다고 표현되는 이 시대에 정말 아직도 기도하면 들어준다는 이런 추상적인 것을 믿느냐라고 하는 말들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고 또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항상 기도한다는 것의 의미를 살펴보면서 이것은 시간적으로 오래 기도한다는 것이 아니고 이해할 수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적인 상황을 만났을지라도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간청을 들어주는 그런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함께 나누면서 기도를 실천해야 된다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세대가 악해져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의 실천이 없어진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이 시대가 어떻든 어떤 상황을 만났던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를 실천해야 된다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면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연약함을 고쳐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가 받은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너가 교만해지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그 가시가 오늘날 우리들이 만나는 고통이나 힘든 상황들이 결국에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최고의 응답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선한 뜻을 경험하면서 누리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혹시 기도를 쉬고 있었다면 다시 기도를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포기했던 기도 응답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잡고 기도를 시작할 수 있게 성령님 도와주셔서 모든 기도에 응답받고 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마지막 때에 정말 믿음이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